닥쳐.
랄,
로키 버스 가자.
또 다른 녀석이 나타났습니다.
언제 끝남? 빨리 서포터 두 명 구해봐봐. 이 씨발 안 와.
아, 랄로님 유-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 직접 오셨네.
아, 반갑습니다.
어. <laughs>
<laughs>
아니 오늘 올라온 거 보고 있었는데 씨발 마침 딱 오네.
그런 사람 아닙니다.
라칸드로프가 강력한 암흑의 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야, 누가 멘션했는데?
느낌이 좋지 않아요. 조심하세요.
열 시에 가자는데 열 시까지 버스 구해볼까? 안 구해지면 공팍 가고. 어? 아니, 우웅맨 엘릭서 삼십오 서포트 있대. 그러면은 서브 파티 가면 돼. 어, 우웅맨 폿. 저게 메인 파티 포시 필요한데? 야무진 포스로?
아게오루스가 나타났습니다. 상대하기 까다로운 녀석이니 조심하세요. 모험가님의 도움이 필요해요.
민목도 빨리 엘릭서 사십 포 하나 만들어 오라고. 어? 잠깐만. 이렇게.
먼저 베히모스를 쫓아간 렌이 걱정되네요. 따라가 보는 게 좋겠어요.
저기에 렌이 있습니다.
원래 홀나는 못 먹혀? 그러면은 홀나가 먹히면은 저거니까 저거 딜로 쓰니까 딜러가 먹히는 게 안 낫나 그러면? 어. 시범 달고 가야겠네.
여긴 대체...
누가 술 먹어? 안 듣고 있잖아. 아, 야, 내 방이 댐감이 몇 프로인데 그 내 방 뭐 쓰면은 딜러도 돼? 아, 오십 퍼센트라고? 오십 퍼센트면 수연이랑 똑같네?
아니 조싹이네?
그러니까 조싹인데?
아니 씨발 그럼 그니까 극신세맥하면 무한 무한 아니야 저거.
어. 어, 그럼 내가 먹혀도 되겠다. 어.
아니 오십 퍼센트면 씨발 얼마나 좋은 거야.
시범할 거면은 차라리 슬파리를 데리고 갈까? 손님으로? 슬레이어 팔십이.
안 해봤을걸? 카멘도 공략만 봤거든? 그래가지고 이거 에키 빨리 빼고 카멘 도와준다고 했었는데 오늘 이번 주에.
아, 정화랑 같은 라인이구나. 야, 오십 퍼센트 아니 삼십일 퍼센트네.
삼십일 퍼센트야?
어.
아. 아, 초가 삼십일 퍼센트라고 기본이 이십 퍼센트.
아, 그러네?
아니 진짜 딱 수연인데? 바드 수연? 바드가 강력한 수, 수연 강수에 저거 위놈이만 둘르면은 안 죽거든? 그거랑 똑같네.
야, 아니야. 삼십일 퍼센트 맞아. 기, 기본 스킬 효과 보다라고 써있는데? 그러면은 추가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니 그 툴팁을 올려봐봐.
잠깐만. 이렇게 적혀있는데?
어디 있어 피감이?
저기 가운데.
어, 내 거.
내공방출 강화. 맞다고? 아, 이건 때려봐야 아는데.
이거 야 삼십일 퍼센트가 아닌 거 아니야? 아, 아 이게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의 기본 스킬 효과보다 삼십일 퍼센트 더 감소하는 거니까 그냥 삼십일 더 한다는 거 아니야?
오십육이라고?
파티원이 받는 피해가 기본 스킬 효과보다 삼십일 퍼센트 더 감소한다. 이거는 파티원이 저기 받는 피해 백이면은 삼십일을 더 빼준다는 얘기잖아. 아닌가? 나는 그렇게 이해가 되는데?
아, 이걸 이거 피케이 해가지고 직접 때려봐야겠는데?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분명히.
이거 어차피 한잼민이랑 하는 거면은 메인파 서기가 저거 처음에 추고 봉인해야 되거든? 그 처음에 추고 키고 들어가고 그 추고 키고 한 이십 초 있다 들어가면은 아마 저거 아 추고래. 각성기 키고 이십 초 있다가 들어가면은 추고 쓰고 끝날 때 저거 뭐야 렌 할 때 각성기 한번 더 키면 돼가지고.
아, 이게 오십육 퍼센트 맞는데 수연이랑 중복이 안 된대.
필요는 필요 없지. 어차피 바드 바드가 없는데. 바드 있었으면 바드가 먹겠지.
음. 아, 이거 조싹이네 그래도.
아 근데 강인함 없이 되나 저게?
강인함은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나 피면 피면 없이 저 아 근데 자석도 어차피 없어가지고.
아니 어차피 그 맞는 패턴에서 저걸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가가지고 자리 잡고 쓰는 거라 상관없지.
아 근데 두 번째 라인 존나 다 맛있다. 정화, 피감, 피면. 저기 한 개만 한 개만 다른 거 좋았으면.
그 스기야 저거 렌 할 때 추고 켜져 있으면 끄고 나서 각성기 써야 되는 거 알지? 아니 이게 그 켜져 있는 데 상태에서 각성기 쓰면은 게이지가 그냥 차버려. 게이지가 차고 계속 유지되는 거라 가지고 그건 안 바뀌었어. 어 그래가지고 렌 시작하면은 그냥 바로 추고 끄고 가가지고 각성기 키, 키고 그리고 거울까지 하고 다시 추고해.
조심해야겠습니다.
안 그러면은 그냥 저기 게이지 다 달 때쯤에 각성기 올라가면서 또 달아버려가지고 거울 끝나면 끝나거든. 추워.
아 배 아파. 아 씨. 음. 삼십 초.
와 우리 아- 야 아침에 존나 잘 갔다. 일 점 오 방 생겼는데? 로키드나? 어.
바속 쿨타임이 얼마지? 똑같나? 내공이랑? 이것도 삼십 초로 적혀있는데? 어. 어 그니까. 그러면은 거의 구 초에 한 번씩 쓰네? 그럼 상시, 상시랑 마찬가지네. 구 초에 한 번이면. 아 아니지.
그래도
야 그거 역천, 아 역천이래. 그거
그냥 내 방으로 할 거면은 칠 분 사십 초부터 잠궈 놓으면 돼. 칠 분 한 사십오 초부터 내 방 잠그면 돼.
이공사 아덴에 쿨감 있지 않나 또? 아 그럼 더 짧겠다.
존나 좋네. 기공사 날걸. 아, 나 맨 처음에 기공사 했었는데 씨발 왜 개말했지? 어?
바람이 점점 거세지고 있어요.
이거 야, 러스트 네일은 카운터 빼고 쓰는 거냐? 아니면 러스트 네일이 카운터야?
베히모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나도 초록색 카운터 말고 이거 쓸까? 이게 더 세냐?
딜은 똑같은데 수급량이 다를걸?
보라색이 더 많이 차. 초록색이 더 많이 차지 않나?
초록색은 빙의가 차고, 근데 존나 눈꽃만큼 참.
초록색은 빙의가 차고 보라색은 그
아,
빙의 안 차.
영혼석이 차고. 난 보라색 쓴다.
그럼 별 차이도 안 나네. 야, 이 새끼 근데 왜 루테란의 나팔 이거 들고 있어? 아, 그래? 처음 알았네.
애들이 레이드만 하면 화가 많네.
무력 되는지 보려면은 그거 하면 되지. 던전 들어가서 써보면 되지. 수련장에서는 안 써지잖아, 배템. 어.
써지는데 그 개수가 안 주는 거 아닌가?
그거는 특별 수련에서 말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그 내부 같은 거?
어.
수련장 배팅 안 돼. 어.
아오, 씨발, 로뉴비 새끼들.
아니 허수를 좀 많이 쳐봤어야 알지 이 새끼들.
아니, 그래가지고 디피에스 잘 때 뭐 아드 대신 아드 효과를 쓰니 뭐니 하면서 안상놓고 그 지랄하잖아.
어.
하긴 블레이드는 안 쳐도 어차피 디피에스 구천만인데
어휴. 그치. 깨말못 새끼들. 블레이드 하면 되는데 그냥.
뭐하러 딴 직업 해가지고 허수 치고 지랄함? 그냥 블레이드 하, 해가지고 딱 던전 들어가서 버스트 찍. 블레이드 하면은 야 게임 치트키 쓰고 하면 재밌냐? 어?
아니 직업이 어
블레이드가 찝찝한 걸 인정했구나.
아니 지, 직업이 어느 정도 하자가 있어야지. 완벽하기만 하면 뭐가 재밌어.
하자. 유일한 하자. 파괴가 적음. 그게 끝임.